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아, 보라빛 요새. 아, 이거 가야 되나 이거 공략해야 되나 이거. 진통제 딱 하나 있어서 그거 자기 전에 먹으려고.
왕의 명예를 위해 신의 은총이 함께.
보라빛 요새는 공략 드릴 게 있을까요? 커피 적당히 먹으라고? 아, 그건 안 되는데. <laughs> 와우요. 그냥 뭐 할만하죠. 언제나 그랬듯이. 차원문 18개를 다 열면 돼요. 그럼 던전은 끝나겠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하면 이렇게 문이 열리고, 그래서 쪼를 처리하면 차원문을 하나씩 봉인하는 거죠. 갑자기 좋아진 직업이요? 그냥 전사 탱커가 조금 숨통이 트였고, 요즘 조드가 좀 좋고 아크기 좀 좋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외 자세히는 모르겠네요. 엔드 컨텐츠를 즐기지 않고 있어가지고 저랩하고 있잖아요. 저랩한다고. 예, 그리고 와우가 캐릭터를 좋아서 키우진 않죠. <laughs> 좋아봐야 뭐 유통기한 얼마나 간다고. 마음이 시켜서 하는 거지. 여기는 몬스터가 나오면은 요렇게 이쪽으로 내려오거든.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이쪽으로 가는 게 더 나아요. 쟤들이 얘는 또 일로 가네. 아, 요거 누르지 말지. 저거 누르지 않습니다. 이 벽에 보면은 요렇게 요거 버튼이 있거든. 활성화 수정. 요거는 마지막 페이지에 누르는 게 좋은데 쪼를 한 방에 죽일 수 있어. 근데 초반에 쓰는 것보다 끝 막바지에 쓰는 게 더 좋아요. 뭐 안 쓰는 것보다는 쓰는 게 무조건 좋고요. 세 번째 문입니다. 이게 6번 잡고 나면 1렘, 또 6번 잡고 나면 2렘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네임드는 좀 랜덤성이 있어가지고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요. 갇혀있는 것 중에서 랜덤하게 나오거든. 그래서 이건 공략을 하기도 좀 애매한 게, 사실 네임드 나오면은 뚫까 패면 돼. 공략 뭐 없어. 대단한 공략 있는 친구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 보라빛 요새는 옛날 보라빛 요새, 군단의 보라빛 요새가 아니고 리븐 시절의 보라빛 요새라서 대단한 것도 없어요. 암사도 좋아졌어요. 암사도 좋다고 하시네요. 보통 내가 하는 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내가 하는 것 빼고 다 좋잖아. 다음 문은 여긴가? 저 위네. 자, 이제 네임드. 얘가 이제 문 따주거든요. 잘 보고 어디로 가는지 보고 거기서 이제 네임드가 나올 거예요. 저 위에 있는 얘인가? 쟤네요. 딱 정해져 있는 네임드는 막렘만 정해져 있고요. 1렘과 2렘은 랜덤이에요. 근데 아무리 랜덤이라고는 하지만 공략이 막 무지막지할 정도로 막 해괴망측한 공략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이 클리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방금 보셨죠? 요거 눌러가지고 네임드 극딜 넣는 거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옆에 요 수정을 누르면은 맵 전체에 극딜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요 수정을 눌러서 네임드한테 지금 극딜을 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수정은 함부로 누르지 않고 극딜 넣을 상황에만 이렇게 한 번 한 번씩만 눌러주면 돼요. 수정 개수가 정해져 있어. 이렇게 지금 하나 두 개 남아있네요. 저 위에도 하나 남아있고 세 개. 보통 탱커를 제외한 딜러들이 가서 많이 누르고요. 힐러도 한 번씩 누르고요. 탱커는 어그를 잡고 있어야 하다 보니까 누르기가 좀 힘들죠. 뭐 아무도 누르는 사람이 없다. 그럼 탱커가 이거 몹 데리고 절로 이제 살살살살 끌고 가서 눌러도 상관은 없어요. 오히려 보라빛 요새 같은 경우에 너무 졸릴 정도로 지루한 던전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돌죠. 여기 돌면 졸려요. 루즈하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지금 8번째, 다음 12번째 이제 이nem이 나올 겁니다. 아, 보라빛 별로죠. 보라빛 좋아하는 사람 많이 없을걸요? 로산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공엘이랑 드레나이를 해금하고 왔어요. 두 개 동시에 해금했어요. 열심히 하셨네요. 그 전부 다 군단 때 평판이라 가지고 옛날 거 다 했어야 할 텐데 노동 좀 하셨네요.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10번째 닫았고요. 두 개 남았네요. 귀찮은데 수정이나 쓸까요? 쪼리 나오면 12번째 네임드죠? 3마리 네임드네요. 역시 요거 누르고 계급딜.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SJ님 어서와요.
끝. 슈퍼 수정의 위험. 아직 수정 2개 남았어. 얼라로 호드 종족 해금 조건 달성해도 호드 캐릭 못해요. 호드 캐릭으로 대도시에 가서 퀘스트를 받고 해금을 해야 되는데 얼라 캐릭으로 호드 대도시를 가서 해금 퀘스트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호드 캐릭터로 조건을 달성하셔서 호드 캐릭터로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얼라로 높은 산 평판 확보 찍었다고 해서 높은 산 타우렌을 만들 수 있진 않아요. 퀘스트가 호드 대도시에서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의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할 것까지야. 천만에요. 바로 옆이네. 지금 누르겠지? 딱 누르려고 대기하네. 힐러가. 안 눌렀네? 저거 누르려고? 그렇죠. 호드 말렙으로 해야죠. 어? 누르지도 않네. 뭐지? 호드 말렙에다가 평판까지 올려놔야 되는 거죠. 마지막 하나는 막냄에서 쓰면 되겠다. 어깨빵님 어서오세요. 저 끝이네요. 보통 얼라 유저들은 호드 안하고 호드 유저들은 얼라 잘 안하죠. 두 개 다 하시는 분이 더 적을 거예요. 그래서 얼라 유저가 이제 호드의 동맹 종족 하고 싶으면은 골치 아프고요. 호드 유저가 얼라이언스 동맹 종족 하고 싶어도 골치가 아프죠. 새로 키워서 만렙 찍어서 평판 작업해가지고 해금 퀘스트 하고 그리고 만들어야 되니까 골 때려요.
브렐 유산방어구 얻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아마 같이 하기 힘들 거예요. 던전 눌러서 가기 때문에 렙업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 던전 이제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이제 셀렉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경험치가 좀 적을 텐데. 많이. 효율이 절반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훌륭한 방어였다만 도시를 지키게 될 수는 없지.
어라? 리젠 됐네.
내 직장 말리보스님의 의지를 실현하리라.
두 개나 있잖아. 막냄이 되겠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키린토의 용사들.
이거 클릭해야지. 아니, 클릭이 안 되잖아. 가짜였어? 저 위에 있는 거 올려야겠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누를 수 있을라나? 안 눌러지잖아. 이거 누가 썼는데 버그인가 보다. 어? 네임드 있는 쪽으로 순간이동이 돼버렸다. 버그네요, 버그. 재생된 게 아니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누가 썼는데 이게 안 없어진 거야. 버그야. 에이, 그럼 하나 있는 줄 알았는데 하나가 없는 거였네. 막냄에서 하나 쓸라 했는데. 용족이니까 머리 돌려주고요. 딱히 공략 없어도 돼요. 그냥 두드려 패면 죽어요. 던전이 자체 난이도가 너무 쉬워서 어려운 거 1도 없습니다. 공략할 것도 없어 이거. 네, 안도르 인던 위주로 돌고 있어요. 퀘스트 완료는 해야지. 다 하고 나면은 퀘완하고 끝.
뭘 도와드릴까요? 조심해서 가세요.
자, 보랏빛 돌았고요. 다음 던전으로 돌도록 할게요. 보랏빛 요새, 리치왕의 분노 거고요. 군단 거 아닙니다.